비슷한 또는 동일한 문화가 나타나는 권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요렇게 동그라미 쳤을 때 아, 이 지역에서는 이런 비슷한 문화가 나타나. 요렇게 동그라미 쳤을 때는 아, 저 지역에서는 이런 비슷한 문화가 나타나. 요게 바로 문화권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떤 것들이 비슷할 때 문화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우선 언어, 그 다음에 종교, 그 다음에 뭐 민족, 자, 그 다음에 뭐 농업, 그 다음에 뭐 의식주, 이런 것들이 다 문화적인 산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유사하게 나타나는 권역을 문화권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문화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씩 특성을 알아볼 텐데요. 자, 문화권은 점이 지역이라는 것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이렇게 칼로 딱 잘라가지고 여기는 뭐, 여기는 뭐 이렇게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리에서는요, 백 퍼센트 이 지역은 뭐 해? 이런 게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인도는 힌두교를 믿는 국가야. 하지만 백 퍼센트 무슨 종교를 믿는 그런 국가 없습니다. 전부 다 약간씩은 섞이기 때문에 뭐 구십 몇 퍼센트가 이 종교다 라고는 얘기할 수 있지만 백 퍼센트 뭐 한 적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백 퍼센트 뭐고 이쪽은 백 퍼센트 이거야 라고 얘기를 못 한다라는 거죠. 이 가운데는 항상 그 두 개의 절충 아닌 이런 애매한 지역이 존재하더라. 바로 문화권의 점이지대가 꼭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